아이, 때문에 몇 주째 전투가 없으니.
그러게, 전투 시작을 알리는 구름이 도무지 올 생각을 안 하네. 브루스, 날씨는 어때?
오늘도 구름 한 점 없이 맑겠습니다. 침략군도 전혀 없고요. 음. 하하! 전투구름이 몰려오나요?
어.
아, 해골 비행선이네.
아휴, 심심한데 폭탄 주고받기나 할까?
좋아, 공격도 없는데 시간이나 때우지 뭐.
응. 예.
아, 이봐 베리. 어제 내 아처 타워를 업그레이드 해준다고 했잖아.
내가 말 안 했었나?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뤄라가 내 좌우명인가?
아,
타운 홀을 업그레이드할 방법을 찾았어. 다들 이리 모여봐. 우선 불필요한 건 다 팔자고. 화살이 위로 향하고 있는 이상한 깃발 같은 거 말이야.
그건 안 돼요. 위가 어딘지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금광이랑 정제소를 가속시켜 최대한 많은 자원을 확보해야 해.
하지만 자원이 많이 쌓이면 우린 공격 대상이 될 거라고요.
그런 일 없을 거야. 왜냐하면 일주일 보호막을 구입했거든.
응? 아, 안 돼! 내 행운의 망치!
베리, 안 돼! 돌아와!
어? 이럴 수가! 그리고 이건 행운의 망치가 아니야. 그냥 보통 망치라고.
아, 여기 너랑 남다니. 그것도 일주일이나. 좋아. 이렇게 된 이상 한번 해보자. 우린 잘 곳이 필요하고 음식물.
휴식도 잊으면 안 돼. 아이고!
부지런히 준비하지 않으면 금방 밤이 될 거라고.
음.
잘 곳은 됐고. 베리, 불은 어떻게 돼가고 있어? 어? 베리!
음, 음, 응?
아유,
응. 우리가 생존만을 위해 사는 건 아니잖아. 이런 문화 활동도 꼭 필요하다고, 안 그래?
으.
어? 와, 남은 가족한테 뭐라고 말하지? 이미 다 봤구나.
아우, 아무것도 안 하는 게으름뱅이랑 있으니 나만 너무 피곤해. 아우,
아이, 잠깐!
나 혼자 먹을 거야.
안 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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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도, 도, 독버섯이야!
응?
아이고, 이런. 벌써 독이 올라버렸구만. 예, 차가운 물이 독기를 좀 빼줄 거야.
네 도움 따위 필요 없어.
응? 뭐가 내 다리를 잡아당겨! 아, 네 손이었구나.
아, 음, 음.
우와, 여긴 도대체 어디야?
무례했다면 실례. <clears throat> 근데 넌 누구지?
아, 저는 장인인데요. 건물을 주로 짓지만 아주 가끔은 시도 짓지요.
그리고 망치로 적들을 물리치고 그들의 묘비명도 짓겠지.
아, 아니, 사실은 그렇진 않아요. 응?
너도 네 친구 아처와 함께 싸워라.
우리 둘을 친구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마을 주민 정도가 맞겠는데요?
음, 음, 음?
어, 이런 활을 당길 수가 없어.
안 돼! 아!
베리, 네가 해냈어.
그래, 내가 해냈어! 아, 그리고 해야 할 일이 또 있겠는데? 응? 응. 어? 여긴 대형 석궁이 공중 공격을 못한다고? 하, 여긴 좀 한참 구식인데. 응.
베리, 넌 아주 쓸모없는 애는 아니었어.
응. 에이, 아니야. 잠깐 쉬어도 될까? 너무 오랜만에 일했더니 피로가 쌓인 것 같아. 응?
나는 그랜드 워든이다. 마을의 분리수거를 맡고 있지.
잠깐, 보호막에 문이 있다고?
문이 없으면 불이 나도 대피를 못하거든.
아, 저기 마을 사람들에게 네가 한 일과 내가 못한 일에 대해 얘기 안 했으면 좋겠어.
어, 물론이지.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는 걸 사람들이 알면 안 돼. 분명 귀찮아질 거라고. 나 좀 들어줄래? 응?
문 좀 열어줄래?
할 수 있지. 그런데 안 할래. 음, 음.
이번에 전투 매칭 전문가를 섭외했어. 저분의 손을 거치면 어떤 마을에서도 전투가 일어나지.
공격당하고 싶어? 그럼 연약해 보여야 돼. 이 마을은 수염난 센 언니 같아. 완전히 변신해야겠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건 완전 바보 같아. 좀 낫네. 하지만 너무 절실해 보여. 함락될 듯 말 듯 밀당이 중요하지. 완벽해. 너무 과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아. 어, 이제 상상했던 클랜에게 공격당하고 탈탈 털리는 일은 시간 문제겠군.
음.
모든 병사들은 왕의 덱에 선택받기를 희망합니다. 조합만 하고 쳐다도 안 보는 덱이 아닌 전투덱에 선발되길 꿈꾸죠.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그 드라마틱한 여정이 지금 시작됩니다.
어떤 왕들은 레드 덱 하나를 계속 우려먹죠. 전 달라요. 매번 새로운 조합을 만들어 압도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최강의 덱을 짜죠. 그게 우리가 잘하는 비결입니다. 레드보다 레드라고 한 거 들렸죠? 기침 때문에 안 들렸을까 봐요.
저는 왕의 전투덱에 있지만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제 자리를 노리는 유능한 병사들이 많거든요. 열심히 하는 걸로는 부족합니다. 잘해야 합니다. 어제의 나보다 잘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보다도 잘해야 하죠.
자, 잘했어.
전 새로 왔어요. 그래서 아무도 저를 몰라주죠. 마스크를 벗으면 알아주려나? 한 번도 벗어보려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안 벗겨져요.
저는 애들 때문에 여기 나와 있어요. 제 아들 제러미는 해골이에요. 마커스도 해골이고 워렌드는 막내고 해골이에요. 멜러니랑 제임스는 쌍둥이고 해골이에요. 아, 그냥 다 보여줄까요?
전투덱에는 오직 여덟 개의 자리만 있기 때문에 왕의 냉정한 선택에 병사들의 꿈은 산산조각 나기도 합니다.
하... 저 부르셨어요?
어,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겠네. 전투덱에서 널 빼야겠어.
뭐라고요? 저는 새로운 걸 연구하고 있다고요. fireball이 아닌 파이어 큐브. 그리고
전술북이나 내놓게.
어... 아, 차라리 잘 된 것 같아요. 혹사시켰던 손을 치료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불을 던지면 물집이 생겨서.
전투덱에 들어갔어요. 제가 골드 상자에서 나왔을 때부터 꿈꾸던 거예요.
뭐야, 내 자리까지 뺏고 이젠 내 인터뷰까지 뺏는 거야? 참나.
훈련은 끝났고 덱은 정해졌으며 이제 전투 테스트만 남았습니다.
와! 어예, 신나불어, 신나불어, 예.
하지만 정상에 있어도 안심하긴 이를 수 있습니다.
긴급 속보를 보든 안 보든 잠시 방해하겠습니다. 밸런스 조정이 발표됐습니다. 볼러의 체력이 사 퍼센트 증가했군요.
해골은 세 개에서 두 개로 줄었고요.
그리고 도둑의 속도는 오 퍼센트 감속됐습니다.
잠깐, 어, 이럴 순 없어!
조금 느려진 것 같아. 한 오 퍼센트 정도? 미안하지만 브랜디, 굼뜬 도둑은 도둑이 아니야. 너를 빼야 되겠어.
네, 다시 전투덱에 합류했어요. 하도 사정사정하길래.
전투를 통해 얻은 교훈은 확실합니다. 잘하되 적당히 잘해서 운영자에 의해 밸런스가 조정되는 불상사를 피해야 할 것 같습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여러분. 전투구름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하하! 우리가 공격당하고 있어요. 공격당하고 있다고요!
아, 이런 처참하군. 아무것도 없어. 삼별 패배라니. 구석에 있는 장인의 집까지 부쉈다고.
어, 좋지 않아? 다시 살아난 느낌이 들지 않아?
내가 말했잖아. 내가 해낸다고. 그럼 다른 데를 찾아가 볼까? <laughs>
아, 아 이러면 아, 아 이런. <laughs>
어, 어, 마커스. 어, 어, 워렌. 어, 으아! 으아!